네, 원주갑 출신의 박정하입니다. 회의 시작한 지 한 3시간 가까이 되는데 여러분들 자리도 불편하실 때 고생하십니다. 우리 축구협회 정몽규 회장님께 우선 좀 간단하게 여쭙게요. 앞서 우리 배현진 의원님께서 조감도 같은 거 보여주셨는데 천안센터 그 착공이 됐나요?
예, 뭐 내년 5월 달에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내년 5월 완공. 이 조감도 그 전에 오늘 말고 그 전에 보신 적 있으시지요?
뭐 조감도는 항상 보고 설계도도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거기 보면은 그 뭐 축구협회 아레나가 아니라 HDC 아레나 아까 저도 이렇게 선명하게 봤는데 그거 보신 적 있으세요?
뭐 그거 처음 봤고요.
처음 보셨어요? 그럼 회장님이 갖고 계시는 조감도는 지금 화면에 비춰졌던 조감도하고 다른 조감도였나요?
저희가 아마 그 naming right를 앞으로 판매할 예정입니다. 그 스타디움에 대한 naming right 그거에 대한 예시로 그 설계사에서 그렇게 집어넣은 것 같습니다.
축구협회나 그러면 회장님이 개인적으로 갖고 계신 조감도에는 HDC 아레나라고 돼 있지는 않아요.
뭐 조감도가 뭐 그것만 있는 게 아니고 뭐 수십 장이 있습니다.
여러 종류.
뭐 수십 장이 있는데 뭐 그 중에 하나였었던 것 같고요. 뭐 그 부분은 제가 자세히 보지 못했던 거에 대해서 뭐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혹여나 그런 일들이 있었거나 그런 걸 좀 아셨으면, 아니면 회장님 직접 아니더라도 다른 분들이 좀 봤으면 그런 것들이 유통되지 않게 했으면 훨씬 지금처럼 우리 정몽규 회장님 그동안 축구 많이 좋아하시고 축구 발전 위해서 많이 애쓰신 것만큼 지금 축구협회를 사유화한다라는 오해는 없었을 텐데 왜 그런 조감도가 유통되고 있었을까라는 아쉬움이 좀 있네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저희가 운영하는 현대산업개발에서는 뭐 축구협회에 관련돼서 어떤 거래도 하지 않고 그 건설 부분에 저희가 전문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그 입찰 과정이나 뭐 이런 거를 그 조언해주는 역할만 하고 있습니다. 저희랑 뭐 계약을 한다든지 뭐 이런 거는 뭐 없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 대한체육회 이기흥 회장님 좀 여쭐게요.
예.
정현욱 의원님이 체육 대통령이라고 표현하셨는데 동의하세요? 아니면 부정하세요?
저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동의하지 않아요?
예, 예.
왜? 어떤 면에서 그러신가요?
저는 그 우리 구성원들의 의견을 존중하고 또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라든지 여건을 만들어주는데 오히려 더 노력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체육 대통령이라는 표현에 대해서 동의하시지 않는다라는 말씀.
예.
어제 강원도 춘천 다녀오셨나요?
예, 그렇습니다.
거기서 보니까 아침 보도 보니까 강원도 현지 신문에 이런 내용이 있어요.
문화체육부 장관이 체육회를 정치 집단으로 표현한 데 따른 체육인들의 집단 입장 표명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회장님께서 장관님께서 정치 집단이다 그러는 정치 집단이다 그러는데 내가 볼 때는 문체부가 괴물이고 정치 집단이다.
음, 음, 음.
정권이 바뀔 때마다 정책들이 흔들리고 있다. 뭐 이런 류의 답변을 하신 걸로 보도되어 있는데 맞나요?
좀 잘못된 것 같습니다. 그런
이 보도하고는 좀 틀려요? 어떤 취지로 말씀하셨나요?
아니 이제 같은 그런 취지인데, 예, 그 이제 시군구 회장님들이 다 모이셨는데,
이런 취지예요? 그러니까 이 표현대로 여기 보도대로 하면 시군구 회장들이 모여서
예, 저한테 물어본 겁니다.
문화장관님의 어떤 그 정치 집단이란 표현에 대해서 체육인들이 막 부글부글 끓었다는 거예요. 그죠?
예,
그래서 우리가 집단 입장을 표명하자라는 의견들을 제시했다는 거죠. 거기에 대해서 우리 이기흥 회장님이 문체부가 오히려 괴물이고 정치 집단이다 이렇게 답변하셨다는 이거 한다?
예, 그렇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한다. 아, 그런, 예, 예. 그런 이야, 이제,
아닌데 여기 보도는 장관님께서 정치 집단이다 그러는데 내가 볼 때는 문체부가 괴물이고 정치 집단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런 딴 데서 그렇게 얘기를 하신다?
음, 음. 그런 말씀, 아, 그 내용은 같은 얘기인데 <clears throat> 시군구 회장님들이 그런 말씀을 하셔서 그런 이야기
아니 요거는 이기흥 회장님 말씀하신 걸로 돼 있는데
아닙니다. 그런 이야기들을 이제 체육계에서 이제 있다.
그래요?
아, 그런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면은 요거 오늘 아침에 강원도 현지 뉴스에서 발행된 건데 혹시 이 건에 대해서 뭐 잘못된 보도니까 고쳐라, 내가 이게 직접적으로 이렇게 표현하지 않았다라고 하실 의향이 있으세요?
한번 예, 예. 제가 한번 보고 제가 그것을 정확히 보고 정정할 게 있으면 정정 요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고 어제 춘천 다녀오셔서 이렇게 큰 행사 하시고 이런 건에 대해서 체육회 임직원들이나 뭐 보좌하는 분들이 우리 회장님께 이거 안 뭐 이렇게 아침에 스크립트나 이런 거 안 보여주시나요?
예, 볼 시간이 없었습니다.
모르셨어요?
예,
오, 우리 회의 10시부터 시작이었는데 이거 미리미리 이런 거 안 보여주나 보다.
일찍 바로 국회로 왔습니다.
회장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니까 일각에서 체육 대통령이다라는 얘기를 해요.
예.
여기 보면은 우리 시군구에 있는 체육회장님께서 집단 행동하자 그러니까 우리 들고 일어날 수 있어. 한번 해볼까요? 라는 얘기들을 전국에 다니시면서 이런 얘기들, 이런 의견들을 들으니까 일각에서
저 그런 어, <clears throat>
체육 대통령이다. 그리고 체육계의 힘을 가지고 정치권에 영향을 미치려 한다라는 오해가 있는 거 아니에요?
시군, 그건 아닙니다. 그 기사에도 예,
만약에 자 회장님 이거 한번 기사 보시고요.
알겠습니다.
인터넷에도 보면 다 나오니까 보시고 잘못됐다면 잘못됐다면 오후회의 개의 전까지 이 해당 매체에 항의해서 정정해서 새로운 기사가 나가게끔 하고 여기서도 분명하게 회장님 입장을 좀 말씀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보겠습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 밑에 보면 또 이런 내용도 있어요. 아마 스포츠 재단 운영과 관련한 건가 본데 회장님 멘트예요. 김진태 강원도지사와 강원도의회 의장에게도 경고를 한 상태다. 이런 말씀도 없으세요?
그것도 잘못된 얘기입니다. 제가 문제 제기를 했다.
올해도 논의 결과가 미진하면 내년에는 뭐 다른 방을 이건 뭐 뒷부분.
문제 제기를 했다. 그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경고를 한 상태가 아니라 문제 제기를 했다.
예.
그렇게 말씀하셨다고요?
이렇게 했을 경우에 지역에서 혼란이 일어난다.
자, 마찬가지입니다. 하여튼 확인해서 오후 보충 질의 때 말씀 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이기흥 회장님도 3년임 하시려고 하시나요? 맞아요?
그건 아직 확정된 게 없습니다. 결정 안 했습니다.
확정되지 않았어요?
예.
체육회장님이 3년임이나 뭐 이렇게 하실 때 아까 축구협회장님과 달리 스포츠 공정위원회만 거치면 돼요? 아니면 정관도 바꿔야 돼요?
정관은 바꿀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스포츠 공정위원회만 거치면 되나요?
예. 예.
오늘 아마 몸이 불편하셔서 우리 스포츠 공정위원회 위원장님 안 나와 계신 것 같은데 우리 김병철 위원장님하고는 인연이 얼마나 돼요?
저는 체육계 이제 그 특보로 모셔올 때, 예, 어드바이저로, 예.
언제쯤이에요 그게? 언제쯤?
알고 이렇게 지낸 것은 그 전이고, 예, 전이고, 이제 모실 때부터 이제 이렇게, 예, 깊이 알게 됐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위원장님. 스포츠 공정위원회가 그렇게 막강한 권한을 갖고 심의를 하려면 굉장히 공정하게 진행이 돼야 될 텐데 지금 현재 스포츠 공정위원회 몇 분이나 계세요? 위원회가 15분?
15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거기에 우리 이기흥 회장님하고 애초부터 인연이 있었던 분들, 전혀 모르는 분들 비중으로 따지면 어느 정도 되나요?
90%가 전혀 몰랐던 분들.
90%가 전혀 모르는 분들.
예.
그건 이따 제가 보충 질의에 따져보겠습니다.
예.
장관님 하나만 여쭐게요.
네.
제가 스포츠공정위원회 제4조 이렇게 보니까 그 스포츠공정위원회를 구성하는데 정기 대의원 총회 거치고 추천회 거치고 체육회가 문체부에 검토 요청을 받는 과정이 있어요.
네네.
이 과정에서 문체부가 제대로 관리 감독을 보시는지 아니면 좀 부족했다고 보시는지.
뭐 제 생각에는 그동안에 거의 관리 감독은 안 됐다고 생각하고요. 대부분 뭐 전문성이나 자율성 뭐 이런 이제 표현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 또 뭐 그 과정에 보면 아무래도 지금과 같은 이 시스템에서는 뭐 아마 우리 이 공정위원회가 만들어진 이후에 그 과정을 거쳐서 된 아마 연임된 분들이 거의 다 95% 이상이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아마 뭐 앞으로도 계속 어떤 심사를 하더라도 다 뭐 통과될 걸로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질의 마치겠습니다.